말파이트 궁이 on인데 말이지. 아, 말파이트 승률이 100%네? 와, 테리 10명 다 없다고? 그러면 노텔 게임이면 가렌다리우스 누가 이기냐 굉장히 중요하겠네. 와, 근데 사일러스 뺏을 공 진짜 없다. 아, 근데 요즘 또 세나 원딜 뜨네. 내가 세나 원딜 안 좋아하기로. 아, 정글 완전 망했는데?
Huh?
뭐야 이거.
Nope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개오바다. 근데 앞비전 지렸다. 콩피셜 다이아는 말파이트로 하드 캐리 쌉 가능. 아, 세나라 딜이 조금 부족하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와, 진짜 룰루님 아까부터 피 진짜 0.1 남았는데? 어차피 미드에서 킬 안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거. 궁으로 미드 피만 빼줘서 개이득이긴 한데. 말파이트 궁이 on인데 말이지. 와, 다행이다. 이번에 궁사 4stack 쌓았거든요? 궁쿨 82초다 이거.
Nope. Nope.
아, 1초만 버티지. 아깝다. 근데 뭐 어차피 기절 맞췄으면 따는 거긴 한데. 비전이 90이죠 mana가. 좀 있으면 다 쓸 것 같은데. 올 사람 없잖아. 아, 얼신 바로 나오는데 이거? 개꿀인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거는 깔끔하게 펜잘 잘라주면 돼. 말파 개꿀? 이거는 게임이 너무 터졌는데? 죽나? 죽겠는데 이건 진짜? 얼건이죠.
제압되었습니다.
죽었다. 이즈 궁에 죽은 것 같은데? 어이?
Nope.
뭐야, 못 쳤다. 아, 나 열매 못 쳤다. <laughs> 열매 쳤으면 이즈님 따는 건데. 쿨감 40% 맞췄고 치명타 안 가니까 이거 망자의 갑옷 가야겠는데? 모렐로 가도 되겠다. 모렐로 올릴까 이거? 리안드리나 모렐로 올려도 좋겠는데?
Nope.
아, 이거를 볼베님이 기절을 걸어서 3인궁을 못 쓰다니. 역시 다이아까지는 말파 서폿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승률 100%를 유지하겠다. 뚜벅이의 서름. 근데 궁 사정거리만 되면 도망가네? 현명한 선택.
Nope.
와, 너무 좋은 궁콤보다. 깔끔하게 퍼펙트를 이겼네요. 다이아 말파 서폿 장인하겠습니다.